할머니 일어날 시간이에요. 아이가 무언가 먹고 싶은가 봐요. 그녀는 따뜻한 팬케이크를 원하고 있어요. 문제없지. 할머니, 일어나세요. 저희 팬케이크를 만들어야 해요. 제가 할 수 있어요. 할머니와 요리사는 아무도 깨닫지 못한 것을 빨리 깨우쳤네요. 보세요. 벌써 요리를 시작했어요. 맛있어 보여요. 하지만 내가 더 잘 만들 수 있어요. 나에게 뭐가 있는지 봐요. 반죽에 식용색소를 넣어볼 거예요. 팬케이크는 다양한 색상으로 만들어야 하니까요. 아하, 앤디는 특별한 것을 만들어줄 건가 봐요. 그가 준비한 밝은 색의 반죽을 보세요. 그는 무지개를 만들 거예요. 매우 맛있고 예쁠 거예요. 너무 조잡하구나, 앤디. 그리고 팬케이크는 원래 메이플 시럽과 버터 조각과 먹는 게 좋아. 이것은 간단하지만 수년에 걸쳐 입증된 할머니의 레시피야. 메이플 시럽을 곁들인 팬케이크? 이미 일반적으로 흔해. 여기 전문가의 팬케이크를 보세요. 이걸 위해선 계란이 필요해요. 이 레시피는 수란이라고 하는데 냄비에 물을 끓이고 계란을 직접 붓는 거예요. 그동안 햄 조각과 녹색 잎을 가져다가 팬케이크 사이에 장식할 거예요. 수란이 다 되었네요. 예쁘고 맛있고 매우 유용해요. 아이가 챌린지 참가자들에게 감사할 시간이에요. 누구의 팬케이크가 아이를 가장 기쁘게 할까요? 첫 번째는 앤디의 무지개 팬케이크예요. 특히 마시멜로우랑 먹으면 더 맛있어요. 이제 할머니의 팬케이크예요. 만족스러운 것 같네요. 그리고 매우 맛있나 보네요. 셰프의 팬케이크는 특별해 보이지만 날달걀 노른자는 별로인 것 같아요. 아이는 고급 요리가 마음에 들지 않나 봐요. 이번엔 앤디가 승리했어요. 응, 내가 이겼어. 내가 고쳐줄게. 에잇, 할머니 만지지 마세요. 모두 주목하세요. 아이가 스테이크가 먹고 싶대요. 문제없지. 할머니가 해줄게. 정말요?
Okay.
그리고 나도. 이렇게 골라서 굽는 거야. 어려울 건 없어. 어떻게 기름 없이 굽지? 그릴팬에 기름을 두를 거야. 응? 지금 기름을 두를게. 음, 앤디, 그렇게 많이는 필요 없어요. 당연히 그냥 팬에 기름을 조금 두르는 거예요. 이제 고기 한 조각을 팬에 넣고 볶을 거야. 우와, 굉장하구나. 훌륭하죠? 맞아, 이런 건 나만 가능해. 당연하죠, 앤디. 가장 중요한 건 놓치지 않는 거예요. 놓치지 않았어요. 헤이, 젊은이, 보고 배워요. 스테이크가 다 된 것 같은데 가장 이상적인 굽기는 미디움이에요. 이제 소금을 칠게요. 멋진 세레머니야. 생각하세요, 할머니. 저도 지금 셰프처럼 할 거예요. 오? 오, 안 돼. 바닥에 떨어뜨렸어. 네, 머리카락과 흙이 묻었네요. 모두 날 것이고 덜 익은 거예요. 그녀가 눈치채지 못하겠지? 아니요, 이 음식은 제공할 수 없을 것 같은데요. 뭘 해야 할지 알겠어. 케첩을 붓자. 그럼 좀 더 괜찮아질 거야. 이렇게.
음, 냄새가 좋은걸? 고마워, 미야. 내 스테이크는 엄청 맛있다고. 장식으로 로즈마리를 추가할 거야. 할머니가 장식하신 거예요? 제가 뭔가 더 알고 있을 것 같아요. 우와, 미아는 미슐랭의 유명한 황금 스테이크의 비밀을 알고 있어요. 비싼 레스토랑에서 나오는 진짜 황금 스테이크 같이 될 거예요. 됐어. 이제 줄 수 있어요. 맛있게 먹으렴. 드디어 요리를 맛볼 수 있겠어요. 케첩을 곁들인 고기는 아이의 선택을 받지 못했군요. 휴, 이것 좀 보세요. 머리카락과 먼지가 가득해요. 여기 최고의 황금 스테이크가 있어요. 아이가 좋아할지 궁금하네요. 음, 맛있어 보이지만 인상적이진 않은 것 같네요. 할머니의 스테이크는 놀라운 냄새가 나요. 그리고 아이가 매우 좋아하네요. 단순하고 군더더기 없지만 아주 맛있는 할머니의 스테이크가 일 위군요. 이 할미가 이겼다! 만세! 이제 디저트를 먹을 시간이에요. 아이가 아이스크림을 원하고 있어요. 난 이런 레시피를 잘 알고 있어요. 튀긴 아이스크림이에요. 어렵지 않아.
Oh.
자, 레시피에는 무엇이 있을까? 아하, 작은 조각으로 잘라야 해.
Hmm.
너무 예뻐요. 이제 나는 빠르게 조각 낼 거예요. 퓨퓨. 너무 쉬운데? 나는 아이스크림을 자르는 게 너무 좋아. 칼 좀 조심해. 그리고 부엌 주변엔 음식을 뿌리지 말렴. 흥분했나봐요. 죄송해요, 할머니. 아마추어가 일을 맡을 때 일어나는 일이죠. 이제 모든 준비를 마쳤어요. 예쁘게 서빙하는 것만 남았어요. 완벽해졌어요. 레몬 zest로 아이스크림을 장식할 거예요. 레몬의 상큼한 맛이 아이스크림의 달콤함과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민트잎과 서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드라이아이스 연기랍니다. 이것 좀 봐. 말도 안 돼. 정말 대단하구나. 이렇게 할미도 준비가 끝났단다. 자, 이렇게 자르고 비틀어서 어, 뭔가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리고 초코 시럽으로 장식해줄 거야. 재밌어 보여요. 저도 거의 다 끝났어요. 간단해요. 이제 그릇에 담고 휘핑크림으로 장식할 거예요. 너무 맛있겠다. 아이를 위해 더 추가해야지. 무지개 스키틀즈로 뿌려줄 거예요. 아름다움을 위한 설탕 튜브, 오레오, 그리고 할머니 허락해 주시겠어요? 모르겠는데. 고마워요. 초코 시럽으로 마무리할 거예요.
아이가 어떤 아이스크림을 좋아할지 볼까요? 알록달록한 아이스크림이 너무 아름다워 보여요. 하지만 요리사의 멋진 서빙이 아이를 더 감동시켰네요. 레몬 껍질이 너무 시군요. 더 이상 시도하고 싶지 않아요.
Hmm.
초콜릿 시럽의 아이스크림 조각. 보기엔 맛있어 보이지만 평범하지 않네요. 드디어 오빠의 아이스크림을 먹어보겠어요. 휘핑크림과 슈가튜브, 스키틀즈 아이스크림은 굉장한 조합입니다. 우승자가 선택되었네요. 그럴 줄 알았어. 알았다고. 할머니의 팬케이크는 맛있단다. 모두 집중하세요. 우리는 요리 결투를 계속할 거예요. 아이는 다음으로 크루아상이 먹고 싶은가 봐요. 프랑스인들은 아침으로 커피와 크루아상을 먹는 것을 아주 좋아한답니다. 자, 오븐에 넣고 반죽이 갈색이 될 때까지 기다리기만 하면 돼요. 저도 할 수 있어요. 하나, 둘, 굽고 저 잘했죠? 훌륭하단다, 손자야. 전 냉동반죽은 취급하지 않아요. 직접 요리하는 게 어렵지 않거든요. 셰프 미아는 파리 최고의 레스토랑에서 일했으며 가장 오래된 크루아상 레시피를 알고 있어요. 이 조리법은 프랑스 왕 루이를 위해 만들어진 것이래요. 그러니까 아이는 왕실 디저트를 기다리고 있는 셈이군요. 앤디와 할머니는 놀라며 요리사의 행동을 지켜보고 있어요. 그녀는 능숙하게 반죽하고 겹겹이 깔고 크루아상 베이글을 비틀고 있어요. 에휴, 난 잘 만든 것 같지가 않아. 하지만 난 크루아상에 누텔라를 추가해줄 거야. 오, 내가 좋아하는 오레오 맛이야. 너 무슨 매너니? 오, 크루아상을 먹을 시간이야. 이렇게 잘 구워지다니. 앤디, 이것 좀 봐. 어, 그러지 마세요. 오빠는 누텔라에 취해 크루아상을 태워버렸네요. 네, 초콜릿 헤이즐넛 버터는 정말 맛있어요. 하지만 이제 검은 크루아상을 테이블에 제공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걱정 마, 손자야. 넌 훌륭해. 크루아상이 구워졌으니 서빙을 직접 할게요. 깔끔하게 자르고 크림을 부을게요. 딸기도 추가하고 그 위에 가루 설탕으로 접시를 장식할 거예요. 다 됐으면 먹어볼까요? 오빠가 구운 크루아상은 형편이 없어 보이네요. 네, 먹지 않는 게 좋겠어요. 오, 무슨 냄새죠? 할머니의 크루아상은 맛있고 달고 예뻐 보여요. 아이가 마음에 들었나 봐요. 우와, 좋아요. 궁중 레시피에 따라 딸기와 달콤한 크림, 도우까지 준비되어 있어요. 의심할 여지 없이 셰프의 크루아상이 선택받았네요. 감사합니다. 어, 인물들은 아기에게 먹이를 주어야 해요. 그녀가 뭘 원하나요? 감자튀김을 원한대요. 음? 문제없지. 이제 다 됐어. 저 레시피를 알아요. 기름을 추가해야 해요. 더 많이 부으면 더 맛있어질 거예요. 그래서 잘 타오를 거예요. 자, 이제 완벽해졌어요.
많은 감자튀김을 위해 한 봉지 가득 채울 거예요. 손녀야, 뭐 하고 있니? 어, 안 돼. 불타고 있어. 어서 꺼내야겠어. Oh my God. 휴, 유튜브 레시피에는 이런 게 없었는데. 부엌을 모두 태울 뻔했잖니.
Oh.
할머니에게 배우렴. 이제 이 할미가 어떻게 하는지 보여주마. 우리는 기름을 꽤 많이 두를 거야. 자, 이제 됐다. 열을 약간 낮추고. 자, 완성된 것 같은데? 이제 접시에 담기만 하면 돼. 케첩이 더 맛있게 만들어줄 거야. 이게 모두 몇 칼로리인가요? 지금 제가 보여드릴게요. 기름을 조금 제거하고 그런 향긋한 베이컨에 감자를 싸서 롤을 비틀어야 해요. 그 다음 위에 과일잼을 조금 추가해주면 아주 완벽한데 로즈마리 가지로 장식도 해줘요. 걸작이 준비되었어요. 난 더 나은 것을 생각했어요. 바나나 마시멜로우 트롤리는 감자와 너무 비슷해서 허쉬에 딸기 시럽을 넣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Mhm.
그리고 케첩을 뿌린 감자와 같은 맛도 나요. 달콤한 맛이라서 제 동생이 더 좋아할 거예요.
Oh.
드디어 완성됐네요. 동생이 이미 기다리고 있어요. 할머니의 요리가 가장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감자튀김과 케첩. 아마 매우 맛있어 보여요. 아이가 좋아할 게 분명해요. 그녀가 미식가 요리를 어떻게 좋아할지 궁금합니다. 요리사는 특이한 레시피를 사용했는데요. 그러나 그녀는 감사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언니의 선물이 남아있는데 보기에는 감자와 케첩 같지만 딸기 소스를 곁들인 달콤한 마시멜로예요.
Mmm, yummy.
찍어서 먹어야 해요. 승자를 선택해야 해요. 할머니의 요리가 선택되었네요. 자, 할머니가 잘했지. 아이는 지금 뭘 먹고 싶어 할까요? 아하, 그녀는 스시를 원해요. 이 이상한 건 뭐니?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지 모르겠네. 어떻게 해야 하는지 보여주렴. 먼저 특별한 방법으로 밥을 끓여야 하는데요. 이제 직접 해보세요. 그럼 쌀을 끓여보자꾸나.
휴, 싫어하는 김이 들어간 스시잖아. 다시 달콤하거나 새콤달콤한 걸 만들고 싶어. 이 새콤달콤한 혀에 소스 대신 휘핑크림을 넣고 젤리눈과 하리보 감자를 감싸자. 얼마나 크고 화려하니? 이런 스시 본 적 있니? 저는 김 한 장을 가져다가 반으로 자를 거예요. 다 말라서 부서지고 있어. 어떻게 됐어? 왜냐하면 할머니는 전문적이시니까요. 그런 다음 매트 위에 모든 것을 펴고 롤을 만들어줄 거예요. 그리고 감싼 다음에 생강과 와사비를 곁들인 필라델피아 롤을 준비할 거예요. 나는 이 롤을 못 만들 것 같아. 모양이 자꾸 으깨지네. 오이 속도 채우고
Bingo!
맛있고 건강하게 채워봐야겠어. 이것은 오래된 에피타이저 레시피야. 이제 시도해볼 시간이에요. 시작해볼까요? 요리사의 초밥은 완벽해 보여요.
음.
맛은 대체적으로 어떨까요? 이렇게 크고 예쁜 롤이 있다니. 또 매우 매우 맛있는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서 즉시 승자로 선택될 것만 같네요. 하지만 아직 나의 것을 못 먹어봤잖니. 에이, 할머니 일어나세요. 손녀는 다시 맛있는 것을 원하고 있어요. 그녀는 디저트로 초콜릿 스무디를 원해요. 이건 나의 최고의 레시피야. 얼음 몇 개가 필요한데 항아리에 초콜릿 소스를 붓고 스타벅스에서 가장자리까지 밀크 초콜릿을 부을 거야. 그리고 핸드믹서로 우유 거품을 휘핑해줄 거야. 이게 무슨 일이니? 할머니 죄송해요. 너무 가까이 있어서 그랬어요. 할머니 손에 든 이 가방은 뭐죠? 인스턴트 커피 아닌가요? 과연 이것을 정말 손녀에게 줄까요? 하지만 본인은 좋아하시는 것 같군요. 이제 휘핑크림을 추가해야 해. 난 이 조리법으로 자주 만들어 먹으니까. 근데 자신을 잊어서는 안 돼. 오레오 쿠키에 부스러기를 위에 뿌리고 쿠키를 올려줘야 해. 칵테일은 빨대로 마셔야 하니까. 자, 이제 완벽한 밀크쉐이크가 준비된 것 같은데? 누가 커피를 이렇게 만들어요? 공포예요. 저는 한 번도 커피를 만들어 본 적이 없지만 일단 신선한 커피 원두가 필요할 것 같아요.
그 다음 그램까지 측정하고요. 또 곡물을 작은 부스러기로 갈아준 다음 프렌치 프레스에서 양조해야 해요. 커피가 완벽할 것 같아요. 이제 우유 거품으로 장식하는 것만 남았네요. 눈송이 형태의 장식으로 마무리해줄 거예요. 완벽해. 지난번에 그녀는 장식을 별로 좋아하지 않았는데.
Oh my.
음료를 맛볼 시간이에요. 아름다운 병에 손을 내밀어요. 그 다음 훌륭한 칵테일이 기다리고 있을 거니까 위에 맛있는 쿠키도 먹읍시다.
흠.
인스턴트 커피는 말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할머니는 정말 이걸 주고 싶었을까요?
Oh.
요리사의 커피는 기분 좋은 향이 나요. 하지만 맛은 평범하지 않네요. 아이는 아름다운 칵테일을 선택했네요. 축하해 언니, 또 이겼어요. 다음 작업은 와플이에요. 이게 뭐니? 전 이 레시피를 알고 있어요. 계란을 깨고 설탕을 넣을 거예요. 더 넣으면 더 맛있어지겠죠? 그리고 섞고 섞고 섞어서 휴, 너무 힘드네요. 이제 충분할 거예요. 이제 밀가루를 넣고 음, 얼마나 넣어야지? 아츄, 이런 할머니 죄송해요. 또 제가 더럽혔네요. 밀가루가 많으면 더 큰 와플이 될 거예요. 그렇게 많이 필요하진 않을 거니까. 조금만 더. 그녀는 아무것도 얻지 못할 거야. 하지만 나의 오래된 요리법은 좋아할지도 모르지. 이제 반죽을 와플 기계에 부을 수 있어요. 나도 거의 다 됐어. 완벽하게 붉게 물든 와플이 나올 것 같은데. 아이에게 무엇을 먹이는 거예요? 건강식을 먹여야 한다고요. 설탕은 안 되고 오이가 훨씬 좋을 것 같아요. 갈아서 계란을 넣고 반죽을 합니다. 그리고 빠르게 해결해 보기 위해서 믹서기로 할 거예요. 너무 이상해 보여요. 그래도 매우 건강한 와플을 만들 거랍니다. 참가자들은 각각 다른 어떤 요리를 가지게 될까요? 우와, 나 혼자만 먹고 싶은 맛이야. 여동생의 그림처럼 아름다운 돛을 만들고 크림과 딸기로 장식할 거야. 이게 뭐니? 뭐가 필요하니? 꿀과 버터 조각. 오호, 좋아. 아름답구나.
Oh my. 와플을 먹을 시간이에요. 초록색이 좋겠어요. 예쁜 재료가 부족하지만 그 위에 채소와 예쁜 장식을 얹을 거예요. 나는 별론 것 같구나. 이 와플은 그녀가 원했던 것과 똑같이 생겼어요. 특이하게 생긴 이건 뭐지? 계란 껍질이야. 요리할 때 조심해야겠어요. 이 녹색은 또 뭐죠? 위에 잔디인가요? 그래도 시도해볼 가치는 있어요. 매우 작지만 냄새는 나쁘지 않네요. 하지만 맛은 역겨운 것 같아요. 이 와플에 대해 무엇을 기대할 수 있을까요? 와우! 어린이는 작은 것을 좋아하나 봐요. 여기 승자가 결정된 것 같네요. 만세! 내 것이야, 내가. 모니카, 너가 먼저 룰렛을 돌려. 이게 뭐야? 선인장이잖아. 아니야, 난 크림이 걸렸어. 그러면 안 돼. 처음부터 선인장이야. 너 참 운이 없구나? 하하, 하지만 걱정 마. 즉, 난 운이 좋을 테니까. 그리고 넌 나를 위해 행복해 할 거야. 내가 말했지? 껌 후바부바보다 맛있는 건 없어. 특히나 전체가 있을 땐 더. 빨리 상자에서 꺼내서 케이크를 장식하고 싶어.
Yeah!
아마 너무 맛있을 거야.
Awesome!
내가 본 케이크 중에 가장 멋있는 케이크야. 그리고 아직 이게 다가 아니야. 이제 남은 껌으로 더 아름답게 만들어줄 하트를 만들 거야. 예뻐.
Really?
모니카 어때? 내 생각에 엄청 귀여운 것 같은데 먹어볼게. 우와, 이건 엄청난 맛이야. 한꺼번에 얼른 다 먹어버리고 싶어. 혹시나 하트를 먹어보면 안 될까? 안 되지. 내가 혼자 다 먹을 거야. 혹시 인생 최대의 풍선을 보고 싶니?
What's the matter with you?
넌 나눠주지 않았으니까 난 너의 풍선을 보지 않을 거야. 받아라. 뭐야? 어떻게 감히? 지금 내 얼굴이 온통 끈적해. 그만 웃어. 어서 선인장 케이크나 먹어버려. 이걸 어떻게 먹니? 선인장은 뾰족하다고. 정말.
No.
가시를 제거하면 문제가 없을 거야. 음. 하지만 네일 가위로는 충분하지 않아. 이건 너무 크네. 이 가위는 선인장을 자르기에 딱 좋을 것 같아.
What?
너무 오래 걸리잖아. 됐다.
Awesome!
이제 선인장을 갈아버리는 것만 남았어.
What's the matter with you?
여기 여기. 되게 귀여워 보여. 맛은 어떨까? 대화는 그만하고 어서 먹어보자. 보이는 것처럼 맛도 괜찮았으면 좋겠어.
Ew, gross.
이런, 풀맛 케이크를 먹는 것 같아. 맛이 없어. 열심히 먹으렴. 내가 먼저 돌림판을 돌릴래. 어, 이게 무슨 일이야? 난 홍합 안 좋아한단 말이야. 왜냐하면 행운은 나에게 있거든. 생크림이야. 어서 내 케이크에 뿌려서 함께 먹어볼 거야. 중요한 건 크림은 부드럽다는 거야. 됐어. 이제 즐길 수 있어.
Uh-oh! What?
하하, 너 산타 할아버지니? 크리스마스는 아직 멀었다고. 너무 웃겨. 너 나 질투하는구나. 맞아, 난 아주 달콤한 크림 케이크를 가지고 있지.
Yeah!
물론 아니라고 하진 않겠지만.
Okay.
너도 케이크가 기다리고 있어. 홍합과 함께.
Hey!
에이, 너무 끔찍해. 나는 홍합 때문에 이를 잃을 뻔했어. 앞으로 절대 만지지 않을 거야. 너는 손질하는 방법을 모르는구나. 껍질은 먹을 필요가 없어. 중요한 건 알맹이야. 얼마나 맛있어 보이는지 봐. 이제 너가 케이크에 장식해야 해. 악취가 나는데 먹어야 할까? 당연하지.
You gross!
손을 대자마자 맛있는 케이크를 망쳤어. 보기만 해도 토를 할 것 같아.
Gross!
나도 정말 토가 나올 것 같아. 이럴 수가. 슈지, 물러서. 여기 거대한 진주가 있어. 홍합을 내가 열었으니 그건 내 것이야. 이리 내. 내 진주를 돌려줘. 진주가 어디 갔지? 이런, 내가 먼저 찾아야 해.
What? Oh.
왜 너가 먼저 찾아? 내가 찾아야지. 없어, 없어. 분명 시간을 허비한 거야, 우린.
Hey!
이번에는 내가 먼저 룰렛을 돌릴 차례야. 좋아, 이 마시멜로우 스틱을 받는 걸 희망했었어. 내 케이크는 새로운 맛으로 변화될 거야. 게다가 이건 사랑스러운 머리띠도 돼. 오늘은 분명 나의 날이 아닐 거야. 이번에는 많은 면을 얻었어.
Oh no!
맞아, 케이크를 장식할 거야.
Come on!
뭘 기다리고 있니?
Okay.
뭐 됐어. 난 이렇게 이상한 맛의 조합을 본 적이 없어.
Oh no!
이런, 너무 끔찍해. 완전 바삭바삭한 소리가 나. 귀를 얼른 막아야 해. 나 좋은 생각이 있어. 끓는 물을 부으면 면이 부드러워질 거야. 환상적이야. 이제 난 나쁘지 않은 요리를 가지게 된 것 같아.
Woohoo!
응, 좋아.
P U!
모니카가 면으로 덮인 케이크를 먹는 동안 나는 내 것을 장식해야겠어.
Awesome!
응, 너무 예쁜 것 같아.
Could you please?
모니카, 꿈도 꾸지 마. 너는 내 것으로 점심을 먹는다고 했잖아. 이건 내 것이야. 아마 한 가닥만 먹는 건 슈지가 화내지 않을 것 같은데. 욕심 부리지 마. 뭐야? 이런. 뭐 하는 짓이야? 넘어졌지만 음식은 맛있었으니까 그걸로 됐어. 가위바위보로 결정하는 거 어때? 아싸, 내가 이겼어. 안 돼, 모니카. 너는 나를 불운에 감염시켰어. 끔찍해.
Oh, really?
제발 이번엔 내가 운이 좋기를. 드디어 겁먹지 않고 케이크를 먹을 수 있어서 기뻐.
Oh no! P U!
맛있는 눈알 젤리로 어서 케이크를 꾸미고 싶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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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어서 케이크 위에 부어야 해. 예뻐.
Awesome!
드디어 엄청 엄청 맛있는 게 나를 기다리고 있는구나. 아니, 슈지, 너에게 주지 않을 거야. 차라리 얼른 모두 먹어버리는 게 나아.
모니카, 내가 하나도 못 가져갈 것 같니?
What? No.
이런 욕심쟁이. 너무 오래 기다렸다고. 드디어 케이크 맛을 보게 되다니. 마지막 젤리는 다른 방법으로 먹어볼 거야. 아이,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하지만 난 할 수 있지. 이건 분명 맛있어. 이런 도둑. 어서 너의 매운 고추를 먹어. 아, 보는 것도 무서워. 제발 맵지 않았으면 좋겠어. 내가 도와줄게.
Thank you.
곧바로 그 괴물불을 꺼줄게. 준비됐어. 아, 한 입 먹었는데 벌써 온몸에 불이 붙은 느낌이야. 아직 이건 적어. 너가 이렇게 잔인할 줄은 몰랐어. 어, 안 돼. 거의 혀가 타버리겠어. 슈지를 도와야 해. 이 방법이 훨씬 나은 것 같아.